자, 오늘은 어, 대하철, 어, 대구 지하철 화재 어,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자 합니다. 어, 부활절 기념으로 하나님께 어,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자, 먼저 씻는 기도는 방금 했습니다. 자, 시작할게. 음, 준비됐어? 자, 그때 화재 어, 당시에 하나님 그, 그때 어, 죽은 사람이 지금 기록된 것만 어, 백구십팔 명으로 나왔습니다. 어, 더 될 수도 있고 혹시 빠질 수도, 어, 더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것만 그렇습니다. 자, 이, 이, 여기에서 그 당시에 어, 천국 간 사람이 몇인지 하나님께서 어, 성령으로 보여주시오. 알게 해 주옵소서. 자, 확인해봐. 잠깐만, 좀, 좀 이따 그거 하고. 자, 백구십팔 명 중 어, 천국 간 사람이 몇 명인지 가르쳐 주시오.
응, 응,
음, 몇 명이야? 몇 명 나왔어?
응?
천국 간 사람.
사십이.
그렇게 많아? 사십이. 일단은 조그만하게 쓰고. 와, 그러면 지옥 간 사람 혹시 어, 그곳에 또 더 실종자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그 지옥 간 사람 몇 명인지 정확하게 그 숫자를 가르쳐 주시오.
응,
음, 몇이야?
응?
몇이야? 몇 명 나왔어?
백오십육.
음, 백오십육. 음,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합치면은 어, 숫자는 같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그래도 그곳에서 이렇게 사십이 명이 천국 갔다는 게 참, 어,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래도 어, 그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백오십육 명 어, 하나님 어, 회개할 시간도 없이 기회도 없이 그곳에서 연기 질식해서 바로 어, 좋지 못한 곳에 어, 들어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오십육 명 어, 저번에 응답받았지만 그때는 사탄이 방해해서 기도 못했지만 오늘 어, 주님의 부활에 어, 어, 기쁜 날을 맞이해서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들을 그곳에서 어, 긍휼히 여기시기를 원합니다.
사망의 그늘진, 어, 사망의 그늘진, 어, 땅에 앉은 백성들에게 큰 빛을 비추신 그 큰 빛에 우리 주님의 은혜를 어, 이 백오십육 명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들에게 백오십육 명 하나도 빠짐없이 그들에게 이 시간 지옥의 고통에서 생수를 가득히 부어서 그들이 뭔가 일어날 걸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백오십육 명에게 생수가 들어가나 봐. 들어가? 그래서 그 모든 지옥의 고통이 싹 녹아져 없어지게 하시고, 이제 그 생수가 들어간 그들 성령님께서 어, 끌어올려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 앞에 이 시간 다 무릎 꿇게 성령으로 끌어올려 주시옵소서. 자, 다 십자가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옵소서. 무릎 꿇고 있나 봐. 한 백오십육 명 거리 그 정도 보이나 봐. 그 정도 보여? 아, 자, 주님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고 계시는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처럼 어, 그들에게 주님 말씀해 주옵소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 심한 고난에서부터 영원한 고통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피 흘려서 이 피로 너희에게 생명을 주게 하기 위해서 이곳에서 피 흘린 거 지금이라도 받아들이겠느냐 질문하여 주시오. 질문해. 아, 자, 성령님께서 그들의 입술을 도와서 어, 진실로 주님 앞에 엎드려 고백하게 주시오. 받아들인다고 성령님께서 고백시켜 주시오. 자, 고백하고 있나 봐. 고백해? 고백했어? 자, 주님 고백했습니다. 이제 그들의 영혼을 돌아보아 주사 어, 나 여호와의 노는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는 그 자비가 그들에게 임하고 이제 그 피로 그들의 영혼을 깨끗이 보혈로 씻어 주시오. 그리고 이제 그 보혈로 그들의 이름을 어, 생명책 어, 책들에 기록된 걸 다 그 피로 씻어 주시오. 그와 동시에 그들의 이름을 각각 생명책의 이름을 기록하여 주시오. 그리고 책들에 기록된 모든 허물들, 죄들, 기록들을 다 제하여 주시오.
됐어.
또 한쪽 책의 이름 기록 다 끝나나 봐. 음, 쭉 백오십육 명 정도 기록된 거 보여? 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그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보혈로 덮으사 맑고 밝은 세마포를 입혀 주시오.
자, 백오십육 명 옷, 하얀 옷 다 입었은 말에.
으흠.
다 입었어? 자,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한 분당 두 명씩 어, 천사를 보내주시오. 자, 천사들이 뒤에 내려와서 섰은 말에. 각각
으흠.
두 명씩 다 섰어?
응.
어, 주님, 그 양쪽 어깨를 붙들고 하나님의 낙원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시오. 자, 다 들어갔은 말에.
으흠. 다 들어갔어.
벌써 그리 빨리 들어갔어? 자, 주님, 그 천사와 함께 우리 주 하나님께 세 번 경배하게 주시오. 자, 세 번 경배했은 말에.
으흠.
경배했어? 자, 주님, 이제 그분들, 어, 그분들을 위해서 귀하신 주님의 기쁘신 받으신 그 음성을 이제 때로는 어떤 자는 어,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하셨고, 또 불 가운데서 어, 연단받고 또 하나님 금같이 은같이 연단한 후에 어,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기쁘시게 받으시는 주님의 음성을 그들에게 말씀해 주시오.
했어.
자, 뭐라고 말씀한지 잘 전달해봐.
이제 고생했으니 편안히 쉬어라.
어, 이제 고생했으니 편안히 쉬어라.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믿으라고 그렇게 많이 어, 사람들을 보냈지만 어, 믿음이 서지 않아서 사단이 너무 강팍하게 해서 받지 아니하더니 오늘에야 주님, 주님의 크신 은혜와 긍휼로 택하심을 입어 이렇게 받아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데려간 천사들을 통해서 어, 이곳저곳 구경하게 하시고 또 먼저 간 믿음의 형제들이 와서 어, 그분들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 천국을 안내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 영혼들을 받아주신 이 부활절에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고 어, 하나님이 하나님의 얼굴을 기쁘게 어, 활짝 웃게 하는 좋은 날 되게 하여 주시고 어, 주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수고했습니다.